안녕하세요. Doridori 김창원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디자인 패턴 중에서 두 번째 강의 시간이고요. 구조 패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조 패턴 중에서 자주 사용되는 패턴이라고 하는 어댑터 패턴이랑 decorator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저희가 지금 뭘 하고 있었냐면은 디자인 패턴에 대한 얘기를 먼저 했고요. 디자인 패턴이 뭔지 부터 해서 이렇게 쭉 얘기를 한번 했었고요. 그 다음에 생성 패턴에 대한 C# 예제랑 개념을 좀 정리를 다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게 구조 패턴에 대한 얘기고요. 저희 생성 패턴 할 때는 뭘 했냐면은 singleton이랑 factory 패턴을 좀 얘기를 했었어요. 자주 사용된다는 singleton이랑 factory 패턴을 얘기를 했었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였냐면은 이제 객체를 생성하는데 관련된 패턴들이라고 보면은, 이번에 할 구조 패턴 같은 경우는 클래스와 객체들을 연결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구조를 형성한다 라고 보면 되고요. 얘네들은 주로 뭘 하냐면 시스템의 확장성 위주로 돼 있는 객체들에 대한 관계 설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 여기 있는데, 싱글 패턴 같은 경우는 생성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데 중점이 돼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예전 강의나 뭐 이런 거를 좀 이따 예제를 보면 아시겠지만 객체를 생성하고 instance new해서 생성하고 얘네들을 어떻게 사용하는, 객체를 선언하고 생성하는 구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근데 구조 패턴 같은 경우는 얘네들에 대한 관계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리고 유지 보수성을 고려한 시스템 설계를 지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개념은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구조 패턴 중에서 이제 자주 사용되는 패턴 중에 어댑터 패턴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댑터 패턴. 어댑터 패턴은 뭐냐면, 저희가 어댑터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잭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뭐 220V 콘센트가 있는데 110V로 돼 있는 가전제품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댑터를 하나 더 달아가지고 220V로 맞춰서 이렇게 끼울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있는 어댑터 역할을 하는 클래스를 생성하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페이스가 있는데 얘네들이 상호 호환이 되지 않아요. 결국엔 클래스 간에 갖다 쓰려고 하는데, 인터페이스로 쓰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호환이 되지 않아서 얘네들 둘을 연결해주는 중간에 클래스를 하나 만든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중간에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로 돼 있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할 거냐면 여기에 보면은 클라이언트 호출하는 구간이 있고요. 얘는 이제 어댑터 클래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인터페이스를 호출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인터페이스가 하나 있는데 여기 인터페이스에서는 request라는 method를 꼭 선언하게 만들 겁니다. 그래가지고 기존 클래스, 뭐 실제로 사용하는 클래스에서는 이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아 가지고 선언해서 request라는 function을 구현을 했겠죠. 인터페이스니까. 안 하면은 에러가 뜰 테니까. 그래서 얘를 호출하고 결국에는 여기서 request를 불러다 쓰려고 해놨는데 adapt라는 요 실제로 사용되는 클래스 같은 경우는 request라는 method가 없고 special request라는 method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인터페이스를 상속을 시키면은 인터페이스를 선언해서 쓰려고 하면 못 쓰는 거죠. 왜냐면 function명이 다르니까. 그래서 비즈니스명, function명이 달라서 얘네들 두 개를 연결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없는 구조기 때문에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clears throat> 이 어댑터라는 클래스가 <clears throat> 인터페이스와 어댑터라는 클래스가 인터페이스와 adapt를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구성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예전에 보면은 제가 생성 패턴이라고 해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클래스 아예 통합을 시켰고요. 통합을 시켜서 이 프로그램 안에다가 모든 클래스들을 다 집어 넣으려고 구성을 했습니다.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생성 패턴들 위에다 올려놨고요. 그 다음 밑에다가 구조 패턴들을 만들었습니다. 얘네들이 어떻게 구현이 되냐 라고 보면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들었고 아까 봤듯이 어댑터에 대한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인터페이스는 request를 선언을 하고 있고요. request라는 function을 가지고 있어요. 얘는 function을 가지고 있고 얘를 원래 이제 쓰려고 하면 보통은 어떤 식으로 쓰냐면 왜 밑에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인터페이스를 갖다 붙인 다음에 여기 내부에다가 request를 구현을 해서 써요. 인터페이스는. 그리고 이제 얘를 호출하던 얘를 호출하던 호출을 하겠죠. 그래서 실제 main function에 제가 구현을 해 놓은 거를 보면은 여기 basic target이라고 호출을 해서 써요. 그냥 이렇게 어댑터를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아까 만들었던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해 놓은 클래스를 호출해서 씁니다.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쓰는데 저희가 실제로 쓸 거는 뭐냐면 이 adapt라는 요 놈인 거죠. adapt라는 이 놈이고 얘를 쓰려고 하는데 실제로 구현돼 있는 function이 다른 거죠. 근데 얘네 두 개가 호환이 필요한 거예요. 얘로 인터페이스로 호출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그랬는데 얘네 두 개가 호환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에 뭘 했냐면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듭니다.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얘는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아서 구현을 해놓고요. 구현을 해놓고 여기 인터페이스를, 이 클래스를 선언할 때, 생성할 때 어댑트를 가지고 오게 돼 있습니다. 가지고 오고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뭘 하냐면 집어넣어 갖고 내부적으로 들고 있는 거죠. 내부적으로 들고 있으면서 이 어댑터라는 클래스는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해놨고요. 이 내부에서 adapt method를 변환해서 호출을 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변환해서 호출을 하게 돼 있어요. 결국에는 얘가 뭔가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는 이 콘센트를 갈아 끼우는 변환하는 변환잭의 용도가 되겠죠. 요렇게 해서 구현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구현하는 구간에서는 adapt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얘를 아까 인터페이스 선언할 때 집어넣어줬죠. 그래 놓고 이제 어댑터에서 호출을 해서 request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얘를 쓰고 싶으면은 아까 special request라는 걸 호출을 했었어야 되잖아요. 근데 관계없이, 왜냐면 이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클래스에다가 request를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것들을 호출을 해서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호출하는 구간들, 요 구간들은 바꿀 필요가 없겠죠. 여기가 늘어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면 뭐가 되냐면 어댑터를 눌렀을 때 아까 봤듯이 선언을 먼저 해야 되니까 이 클래스에서 밖에서 이렇게 쭉 들어올 때 보면은 요 구간일 거예요. 지금 요 구간, 요 구간. 요 위에서는 이 클래스를 구현을 했고요. 클래스를 생성자에다 집어넣어 줬으니까 아까 여기 왔을 때 이 생성자를 타고 들어온 다음에 얘를 이 클래스 내부의 지역 변수로 들고 있을 거고요. 지역 변수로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request를 호출을 해줬잖아요. request를 호출했을 경우에 이 Adapter 안에 있는 special request를 가지고 와서 return 받아주니까 그대로 이 request에 있는 클래스들을, function들을 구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대로. 그래서 이렇게 쭉 타고 나면 이렇게 순서대로 어디 갔지? 클래스를 먼저 보면은 스타트를 먼저 했고요. 스타트 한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adapt method를 구현을 했습니다. 호출시켜서 구현을 했다라고 요게 return이 된 거죠. 여기에 받아서 request를 받아서 return이 됐을 거고요. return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보면은 제가 만들었던 basic request, 아까 그냥 기본 인터페이스 호출하는 구간들 그대로 호출하고 그 다음 끝을 낼 겁니다. 네, 요렇게 구현이 돼 있어요. 이제 이렇게 보고 다시 얘를 한번 보시면 얘네들의 역할이 뭔지가 이제 눈에 들어오겠죠. 눈에 들어올 거고, 요거는 동작에 대한 흐름을 그냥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썼을 경우에 뭐냐가 될 거예요. 기존 시스템 보통은 어떻게 쓸 거냐면 기존에 있는 레거시 코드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신규 코드랑 막 걸고 싶어요. 얘네들을 통합하고 싶은 거죠. 결국에는 다 동일한 문제일 텐데 여기에 서드 파티 라이브러리 연동도 마찬가지고 플랫폼끼리 API를 통합해서 독립적으로 구현을 하겠다는 것도 마찬가지고 변환이 될 수도 있고요. 시스템이 여러 개가 묶일 수도 있는데 중간에 얘랑 얘랑 연결할 수 있는 구간들을 하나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그대로 놔두고요. 원래 있던 놈들은 그대로 놔두고 얘가 그 부하를 다 가져가는 겁니다. 얘가 뭔 짓을 해서든 다 변환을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하겠다는 거를. 그런 다음에 얘는 기존에 하던 거를 그대로 놔두겠다 가 바로 어댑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냐면 기존 코드를 재사용하겠죠. 당연히 얘를 안 건드니까 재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유연해질 거예요. 왜냐면은 결합도가 낮거든요. 얘는 잘 안 건드니까 얘만 계속 건들면 돼서 유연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만 집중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유지보수가 용이하다. 얘에 대한 문제가 있어도 얘를 잘 안 고치기 때문에 얘에 대한 수리만 하면 돼서 사이드 이펙트나 뭐 이런 거를 고민할 게 그렇게 많지 않아져요. 그래서 요구사항이 생겼을 때, 신규로 막 들어갔을 때 결국에는 얘만 계속 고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얘네들이 단점이 될 거예요. 얘네들이. 코드의 복잡성이 당연히 늘어나겠죠. 코드가 기존에는 요만큼만 있었는데 얘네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다리를 걸치기 때문에 소스들은 당연히 복잡해질 겁니다. 단계가 많아질수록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소스는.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성능이 저하가 됩니다. 왜냐면은 converting 작업이잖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외부에서 들어올 때 바로 붙일 수 있는 거를 한 번 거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뭔가 데이터 변환이 일어나던 뭐 생성이 일어나던 뭔가 작업들이 일어날 텐데, 그러면은 그만큼에 대한 시간들은 무조건 먹을 거예요. 시간이 늘어난다는 거는 시스템 성능 자체가 늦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단점들이 생기는 게 어댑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패턴입니다. 그 다음은 요거는 그냥 보시면 되고요. Decorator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Decorator 패턴. 얘도 자주 쓰는 패턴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어댑터 패턴 같은 경우는 아까 뭐였냐면 이렇게 젠더 역할을 하는 110V랑 220V에 대한 뭐 이런 구조적인 변환이 필요해서 젠더 역할을 하는 패턴을 만들었다. 이렇게 220V, 110V를 꽂아서 220V로 변환해주는 젠더 역할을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decorator 패턴 같은 경우는 뭐냐면 객체의 기능을 동적으로 추가 확장, 객체를 계속 늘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속을 사용하지 않고 객체를 감싸는 wrapping을 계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새로운 기능을 넣는다. 얘는 뭔 얘기냐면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얘를 상속받지는 않고 얘를 한 번 더 이렇게 감싸요. 한 번 더. 그리고 얘 다음번에 또 뭔가 추가가 필요하면 얘를 한 번 더 감싸요. 그래서 기능을 계속 점차적으로 늘려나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뭐 클래스들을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얘를 하나 만들었는데 처음엔 얘를 갖다 붙여서 요만큼 만들고, 이거 만든 놈을 얘를 더 붙여가지고 이만큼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얘를 붙여가지고 이만큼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얘를 붙여서 이만큼 만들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구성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얘는 뭐냐면 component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놨고 얘를 구현하는 decorator가 하나 있어요. decorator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다가 뭐 아니면 얘를 구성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런 다음에 살을 계속 붙이는 거죠. 여기다가 살을 하나 더 붙이고, 뭐 여기다가 살을 하나 더 붙이고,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쓸 거냐, 다시 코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Decorator 패턴이고요. 여기 보면은 기존에 생성 패턴 만들어 놨던 거 그대로 놔뒀고요. 그 다음에 구조 패턴들 안에 보면 어댑터랑 decorator 패턴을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 보시고요. 구조 패턴 같은 경우는 중단점 찍으면서 쭉 따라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인터페이스를 만들었는데 여기다 뭘 할 거냐면 커피라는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었고, 이 커피는 어떤 커피다, 그리고 얘에 대한 가격은 얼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커피를 기본적으로 구현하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에스프레소라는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얘는 인터페이스가 아니니까 지금 그림이 아까 살짝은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요 에스프레소라는 놈이 요로 가는 게 맞죠? 요로 가는 게 맞죠? 네. 그래서 구현을 해놨고요. 기본적으로 얘 에스프레소를 구현을 했어요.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했고요. 그래서 에스프레소는 2,000원이다. 이렇게 기본 가격을 구현을 해놨고, 그 다음부터 쭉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decorator는 어떤 식으로 호출을 했냐 라고 보시면은 이 decorator 앞쪽은 좀 제껴놓고, 여기 보면 decorator start를 하고 에스프레소를 먼저 아까 만들었죠. 인터페이스에다가 에스프레소를 만들어서 선언을 했고 여기에 우유를 추가했어요. 우유를 추가했는데 이 만들었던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선언을 합니다. 생성할 때 얘도 마찬가지로 넣어줘요. 아까 보면은 어댑터 패턴 넣을 때랑 비슷한 구조예요. 생성할 때 기존에 만들어놨던 클래스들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뭔가 받아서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이어가지고 그 다음에 설탕 추가를 할 때 설탕까지 여기 보면은 에스프레소에 우유 넣은 것들에다가 그거를 받아갖고 여기다가 또 생성할 때 넣어줍니다. 그렇게 구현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선언하면 어떻게 따라가냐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decorator 클래스들을 만들었죠. 이제부터는 이 추상 클래스 만들어 놓았던 거를 가지고 쓸 거예요. 이 추상 클래스는 껍데기라고 보시면 돼요. 껍데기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에는 이 추상 클래스를 위해서 얘네들을 얘 가지고 얘를 파생시켜서 만든 거죠. 얘 가지고 얘를 파생시켜서 만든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요 그림은 좀 잘못됐다, 그죠? 그림은 지금 보면은 decorator 클래스를 만든 거고요. 얘는 얘가 에스프레소를 구현을 해놓은 거고, 요 추상 클래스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따로 클래스가 있어서 얘가 넘어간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올릴 때 그림을 다시 그리던지 뭐 하여튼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쭉 만들어 놨고요. 다시 가면은 그래서 아까 에스프레소 만들었고 이 decorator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얘는 추상 클래스예요. 추상 클래스이기 때문에 얘를 사용하지는 않고요. 여기서부터 불러다 쓰겠죠. 상속받아서 계속 쓸 겁니다. 이렇게 해서 decorator를 구현을 해놨는데 아까 우유 추가를 보면 우유 추가할 때 base logic을 생성할 때 따게 돼 있어요. base logic을 따게 돼 있어서 얘네를 생성하면서는 요 구간을 따오겠죠. 요 구간을. 그래서 아까 보면은 에스프레소를 여기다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서 에스프레소를 내부 객체로 들고 있게 돼 있습니다. 내부 객체로. 그래서 에스프레소 내부 객체를 들고 있는 거에서 컴마 찍고 밀크를 추가한 거죠. 에스프레소에서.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뭐가 되냐면 에스프레소에다가 컴마 찍고 밀크가 추가되겠죠. 추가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기존의 커피 가격 그대로 여기 에스프레소에 들고 있던 내용들 그대로 가지고 왔으니까 에스프레소 가격에 커피 가격을 추가했어요. 그러면은 에스프레소 2,000원에서 0.5가 추가됐으니까 2.5, 2,500원이 될 겁니다. 이렇게 구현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뭘 했냐면 그대로 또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설탕을 넣었어요. 설탕을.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설탕을 추가를 할 건데 구성은 똑같죠. 여기다가 똑같은데 기존에 2,500원짜리 이 여기까지 추가된 거를 그대로 받아서 다시 돌렸으니까 가지고 있는 거는 에스프레소에 우유에가 들어있을 거고 여기에다가 설탕을 또 추가를 한 겁니다. SUG 설탕을 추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2.5에다가 0.2를 더했으니까 2.7, 2,700원이 나오겠죠. 네, 요렇게 돌게 돼 있어요. 구성 자체는. 그래서 쭉 보시면 따라갈 때 똑같이 보시면 되고요. 이거 천할 때 좀 오래 걸리네. 네. Decorator를 호출을 하면 처음에 기본 커피를 먼저 만들 거고요. 기존 커피를 만들었는데 이 다음번에 여기에서는 지금 중단점을 찍어 놓은 게 없죠. 얘를 선언한 게 아니고 얘가 선언이 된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 거고요. 두 번째에 이제 아까 여기에서 타고 들어왔죠. milk decorator에서 타고 들어왔는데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얘를 타잖아요. 추상 클래스를. 왜냐면은 이 base logic을 타고 있는 겁니다. 지금 base logic을 태우려고 이 base logic을 태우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객체를 넘겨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다 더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객체 그대로 받아서 설탕도 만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도 똑같죠. base를 태우기 때문에 똑같은 작업을 해요. 이렇게 태워서 넘어가면 여기에 보면 에스프레소에 2,000원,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에 밀크 더한 게 2,500원, 에스프레소에 밀크에 설탕까지 더한 게 2,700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얘네들에 대한 구성이, 구조가 어떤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요 구조가 눈에 들어오시겠죠. 결국에 얘는 그래서 어떨 때 좀 쓰냐면 뭔가 기본에다가 뭘 계속 추가하는 거예요. 추가하는 거. 테두리를 넣든 뭐 색상을 넣든. 근데 보통 옵션으로 동적으로 추가하는 거죠. 순서대로 테두리 먼저 골라야 되고 색상 골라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 색상을 넣으려면 색상 넣고 테두리 넣으려면 테두리 넣고 안 넣으려면 안 넣고 뭐 이런 거예요. 같은 형태로 로그 같은 거를 처리하려고 하는데 로그에 timestamp 찍는 구간도 있고 레벨도 넣는 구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stream 기능도 넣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기능들을 동적으로 넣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게 우리 게임할 때 캐릭터 기본 구성, 뭔가 뭐 스킬을 붙이거나 능력치를 붙이거나 뭐 이럴 때 동적으로 뭐 구간별로 붙일 수 있잖아요. 사용자가 선택해서 올릴 수 있는 구간들, 아니면은 뭐 스킬도 골라서 찍는 구간들. 요새 roguelike 게임들 보면은 스킬들 랜덤으로 3개 중에 하나 올리고 뭐 이런 식인데, 그런 거 붙일 때 요 패턴이 좀 잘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rapping을 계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기존 코드는 크게 변경이 없어요. 계속 갖다 씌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decorator를 조합할 수도 있고요. 동적으로 기능 추가가 가능합니다. 클래스가 특징만 가지게 해서 책임이 분리된다. 얘 보면은 클래스들에 대한 특징이 각각 들어가잖아요. 얘는 동작에 대한 거, 얘는 뭐 색상에 대한 거, 얘는 뭐 스킬에 대한 거. 그래서 얘네들에 대한 역할이 분리되고 책임도 분리가 되는 거예요. 다른 작업들은 안 하는 거죠. 그러고 얘네들을 조합해서 쓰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뭐냐면 뭐 코드는 당연히 코드 양이 늘어나니까 복잡해지는 건 당연하긴 한데 이거는 뭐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구간이 조금 문제가 돼요. 객체 식별이 어렵다라는 구간이에요. 객체 식별이. 지금도 보시면은 이 소스 같은 경우에 실제로 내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호출을 했어요. 순차적으로 호출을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sugar decorator만 딱 호출을 했단 말이죠. sugar decorator를 호출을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정확하게 클래스들을 막 따라가거나 그러지 않을 경우에 이 설탕 값이 얼마냐가 눈에 보이지는 않죠. 이렇게 호출을 하고 나면. 아니면은 역으로 추적하면 알 수가 있겠는데, 근데 이 중간 다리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추적하는 구간도 길어질 거고요. 점점 안에 있는 거는 블랙박스가 될 겁니다. 찾기가 점점 더 힘들어질 거예요. 기본 값에 뭘 얼마만큼 추가했는지. 예를 들면은 우유가 여기에 우유 단계가 로그가 없고 눈에 안 보인다라고 했을 경우에 로그만 가지고 찾을 수 있는 거는 우유가 얼마인지 슈가가 얼마인지는 모르는 거죠. 우유 더하기 슈가는 700원이다. 요 정도밖에 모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거 아니구나. 여기 있는 객체 식별이 어렵다. 요 구간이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결국에는 우리는 뭐 디버깅이나 뭐 유지보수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눈에 안 들어올 거다. 하면 할수록 이제 로그를 적는 구간들이 늘어나거나 랩을 따라가야 되는 그 시간들이 길어지겠죠. 동일하게 디버깅이 어렵습니다. 추적이 어려워요. 한 다리로 팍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역추적을 해가야 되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쉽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새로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뭐냐면 이번 시간에는 구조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해봤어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생성에 대한 얘기들을 했었고요. 그래서 생성 패턴 같은 경우는 여기 코드를 봐도 그렇지만 좀 구분이 돼요. 보시다 보면 여기는 대체적으로 클래스들을 선언하고 생성하고 그래서 new 붙이고 뭐 클래스들을 instance를 만들고 뭐 이런 데 끝났어요. 비슷하게 얘네들도 뭐 인터페이스 만들고 뭐 선언하고 상속받고 뭐 이러지 않냐 라는 느낌일 수 있는데 여기는 객체들을 생성하는 데 보통 집중하고 있습니다.
만드는 데 집중을 해요. 만드는 방법들, 그 다음에 데이터들이 만들었을 때 얘네들이 겹치지 않는 방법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연결에 대한 구조들에 대한 연결입니다. 연결들, 클래스 간의 연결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조 패턴 같은 경우는 생성 패턴보다는 조금 더 활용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렇게 어거지로 만들면 당연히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고 머릿속에도 들어오고 한데, 실제 이제 뭐 현업에서 기존에 쓰고 있는, 항상 얘기하지만 기존에 쓰던 프로그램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 프로그램들을 뭐 낙서할 때를 찾고 있는데 낙서할 때가 별로 없네요. 기존에 쓰고 있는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실제로 어떻게 쓰는지를 보고 내가 아, 이게 구조 패턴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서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소스들을 막 봤을 거잖아요. 보면서 아, 뭐 이렇게 쓰면 효율적이겠네? 이렇게 쓰면 얘만 늘리면 되네? 가 아니면 실제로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저희가 예전에 보면 제 도리도리 하고 싶은 거 다 해라는 강의에서 그 프로그램들에 대한 그 코딩 테스트 하는 구간들 있잖아요. 그런 구간들을 해봤는데 그 정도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도 코테 느낌으로 어느 정도 이런 패턴들을 공부를 해본다. 이런 것들도 있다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면 좋고, 얘를 가지고 뭔가 내가 진짜 그럴듯한 구조를 만들어서 뭐 엄청난 프로그램을 짜겠어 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쉽지 않을 거고요. 기존에 내가 참고할 만한 프로그램이나 소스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보고 아, 실제로 이렇게 쓰는구나, 아니면은 현업에서 계속 쓰면서 아, 요 구간만 좀 늘리니까 바로 들러붙네? 라는 게 눈에 들어오면은 이런 패턴들이 자연스럽게 몸에 익을 거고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처음부터 뼈대부터 내가 다 만들어서 나는 뭐 처음 해본 적도 없지만 이걸 공부했으니까 뭔가 엄청난 프로그램을 짜겠어 라고 하면 뭔가 엄청 어려운 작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디자인 패턴 중에서 두 번째 강의 구조 패턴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행동 패턴에 대해서 한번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자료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